이거보단 나아. <laughs> 아, 예전에 이렇게 했다고 게임을? 예전에 게임을 이렇게 했어? 말이 돼? 오, 뭐야? 디아블로 리저렉션. 오, 원래 시작이 이래? 뭐 시작? 3 보고 뭐야? 뭐야? 당근을 할 순 없지. 어? 가게미인데. 응?
마리우스, 드디어 찾았군.
티리엘, 그래요. 이제 알아보겠군요, 당신. 모습을 감추고 다닐 거란 생각을 왜 못했을까? 그들은 늘 지켜보고 있지.
아주 오랫동안 너를 찾아다녔다, 마리우스. 네가 아예 숨으려는 건 아닌가 싶던 참이었지.
아, 용서하십시오, 티리엘. 제발. 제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네 잘못이 아니라고. 어떻게 네 잘못이 아니었단 거지?
이 더빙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방랑자. 네, 바로 방랑자였죠. 도적 성채에 살던 때가 까마득하게 느껴집니다. 저는 다른 불황자들과 지내며 기억에서 도망치려 했지요.
뭐 필요하오?
동쪽 문 너머 높은 산속에서요.
그래?
뭐 필요하오?
아, 잠과 싸웠습니다. 며칠씩이나요. 꿈을 꾸면 그 기억이 돌아왔으니까요. 수도원의 기억과 그곳을 장악한 악의 기억이요.
수도원.
꿈, 기억, 둘을 분간할 수 없게 돼버렸지요.
꿈속의 악이 절 따라온 걸까요? 어떻게 저를 찾은 걸까요?
근데 예전에 할 때도 이렇게 시작해 이런 게 있었나? 기억이 1도 안 나네. 예전에 할 때.
어떻게 부서진 육신만 남아 자기 칼무게도 감당 못하던 자가 불타는 공포가 되어 절 여기까지 쫓은 걸까요?
그치, 리마여서 그런 건가? 예전에 시작 그냥 시작한 것 같은데, 그치? 그냥 그 앞에 몇 명 나오고.
그는 자신 안의 악마와 힘겹게 싸우고 있는 듯 했습니다.
그는?
지고 있었고요.
오, 뭐 영화야 거의.
그 참상을 보니 전 제가 정말 미쳤구나 싶더군요. 공포, 파괴, 그리고 악. 그걸 달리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이 악마들은 내 꿈에서 튀어나온 걸까요? 아니면 방랑자 안에서 태어난 걸까요?
시작이 웅장하다. 어?
왜 그를 따라갔냐고요? 모릅니다.
모릅니다.
왜 꿈속의 일이 실제로 일어난 걸까요? 제가 아는 건 그가 부르자 전 따를 수밖에 없었죠.
그치. 인게임은 뭐 우리가 생각하는 건 그건데 확실히 화질이나 그래픽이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그 후로 우리는 동쪽으로 떠났습니다.
내가 중학교 때 했던, 초등학교 때인가?
쭉 동쪽으로요.
오, 시작해봅시다. 아무키나 시작. 뭐하지? 키. 오, 이 추억의 문.
어서 오시오.
그래. 그래서 이제 사냥하면 되잖아.
사탄 악마와 짐승들아.
그치? 이 순서대로. 그러면 1번, 3번, 4번. 오씨, 뭐야?
죽어라, 벌레 같은 놈.
오씨. 오! 오, 돼지 뻔했네. 보스 잡았다.
문을 열 시간이.
우린 동방으로 향했죠. 산을 넘어 부서진 땅의 광활한 사막으로요. 며칠이 지나자 동행자는 자기 얘기를 해주더군요. 한때는 위대한 전사였지만 이제는 어둡고 비밀스러운 짐이 자신을 짓누르고 있다고요. 우리는 메마른 황무지를 끝없이 지났습니다. 얼마나 오래였는지는 모르겠군요. 그저 항상 지평선 너머로 어두운 구름이 우리를 뒤따르는 느낌이었죠. 마침내 여정이 끝났고 우린 마지막 능선을 올랐죠. 그 아래에 목적지가 보였습니다. 빛나는 보석, 루트골레인과 그 너머의 바다 말이죠.
마지막 밤 우린 야영했습니다. 따스한 사막 바람이나 바닷소리 때문인지 전 몇 주 만에 처음으로 잠들었지요. 다시 꿈이 찾아왔지만 분명 제 꿈은 아니었지요. 제가 본 환영은 위대한 자 마법사 탈라샤였습니다. 당신 귀에 있었죠, 티리엘. 그 꿈에서 분명 당신을 봤습니다. 그와 동료들은 세계에서 풀려났던 파괴의 군주 바알을 궁지에 몰아넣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악마를 성스러운 돌 안에 봉인하려 했지요. 하지만 계획이 실패하자 탈라샤가 자신 안에 악마를 가둬 봉인을 완성하겠다며 나섰지요. 그는 동료들에게 자신을 무덤 안에 속박한 뒤 모래 아래 묻을 것을 지시했고 그곳에서 영겁의 시간 동안 악마와 싸우게 되었지요.
내가 뭘 찾는지 알겠지, 마리우스. 그건 내 형제다. 지금 자둬라. 동이 트면 출발할 테니.
다음 아침 우린 언덕을 넘어 루트골레인으로 향했지요.
야, 그럼 버벅이는 거 같지? 기분 탓인가?
그땐 몰랐습니다.
어? 좀 버벅이는 거 같은데?
그곳에 어떤 공포가 기다리고 있는지.
응? 오씨.
디아블로가 저주받은 형제를 풀어주고 말았어. 세계는 아직 놈들의 손 안에.